아이고 배고프다. 이제 밥 먹어야지. 스파키민입니다. 2024년 4월 20, 오늘 며칠이냐? 2일? 22일 화요일. 어저께 몇 시였죠? 한 8시였나? 저녁 8시였나? 라이즈 오브 더 로닌 생방 하던 도중에 어떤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어요. 그 상황을 모르겠는데 일단 그 갈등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어떤 분, 그러니까 뭐 A라는 분, B라는 분, 뭐 C라는 분의 갈등이 있는데, 그러니까 저는 그렇습니다. 저는 어떤 단톡방에서 이제 활동을 사실 하고 있어요. 그 인왕이라는 근데 인왕이란 게임만 이제 언급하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게임 이제에 대해서 대화하고, 아니면 게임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뭐 있었던 일 같은 거 공유하고 이러면서 대화하는 곳이 있는데, 거기서 활동한 지가 제가 2020년도니까 한 4년 됐고, 그리고 새로 라이즈 오브 더 로닌 단톡방 개설한 지는 한 달 좀 안 됐구나. 그거는 이제 잠궈놨기 때문에 제가 방장으로 있고, 인왕방 같은 경우는 부방장으로 있고, 거기서 활동을 하면서 이 라이즈 오브 더 로닌이란 게임이 아무래도 굉장히 역사적으로 민감한 인간들이 나오잖아요. 그 요시다 쇼인, 뭐 이토 히로부미. 그러면서 그 게임을 비판하는 분들이 게임성을 비판한다기보다는 그런 사람들이, 그런 역사적으로 민감한 인간들이 나오는 게임을 왜 하느냐라는 입장이 되게 많은 건 사실이고, 그리고 그거 까놓고 보니까 뭐 큰 문제도 아니더라, 뭐 게임 플레이 하는 것 자체가 뭐가 문제냐라는 입장을 보이는 분들, 크게 이제 A하고 B라는 그 진영이 이제 서로 맞붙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, 저는 그래요. 저는 항상 이 스트리밍을 거의 지금 90시간을 넘게, 거의 90시간, 게임 플레이 타임만 98시간인데 스트리밍을 진행하지 않고 게임을 한 적은 거의 없거든요. 거의 한 5분 10분도 안 돼요. 그럼 98시간, 97시간을 넘게 스트리밍을 하면서 제가 고수해온 거는 그거예요. 게임을 비판하고 뭐라고 하는 사람을 그런 분들이 와서 뭐 왜 이 게임을 하느냐, 이런 매국노 게임을 왜 하느냐라고 하는 분들을 저는 단 한 번도 욕을 한 적 없고 비판한 적 없고, 만약에 그런 분들이 오면은 저는 죄송하다고 했어요. 죄송하다고 하고, 아 그래도 이 게임성이 있어서 내가 하고 싶다. 오히려 뒤로 하는 것보다 차라리 이렇게 대놓고 하는 게 더 당당한 부분은 아니겠느냐. 그런 식으로 해서 하고, 너무 또 막 이렇게 욕설을 하거나 그러면은 이제 내보내드렸어요. 그분이 미워서 그런 게 아니고, 왜냐면 그분이 계속 그런 글을 쓰면 이 게임의 조금 긍정적인 부분을 보고 제 방송을 시청하시려는 분들도 싸움에 가담하게 되니까 아예 그냥 그렇게 하는 게 낫더라고요. 근데 처음에 그랬거든요, 초반에. 근데 게임 초반 한 일주일 그러다가 그 뒤로부터는 없더라고. <laughs> 아예 게임에 관심이 없으신지, 뭐 친일파니 매국노니 뭐 이런 이제 드립 치는 분들이 안 계시더라고요. 안 오시더라고. 뭐 지금은 그 게임을 좋아하고 뭐 팀 닌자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만 남은 건데, 지금 되게 제가 두서없이 막 이야기했는데, 그러니까 뭐 이야기 하려고 그러냐면, 어제 저녁에 이제 그 어떤 A라는 분, B라는 분이 이제 서로 대립을 한 부분이 생겨서 이걸 그대로 두면, 그렇다고 제가 A라는 분, B라는 분 둘 중 한 분을 뭐 내보내거나 두 분 다 내보내거나 하는 거는 좀 그럴 것 같아가지고, 제가 또 엄청나게 뭐 잘 나가는 스트리머도 아니고 이 방송을 끄면 뭐 수익이 뭐 어떻게 되고 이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제가 하다가 종료하겠다 하고 종료를 했어요. 종료를 했고, 사실 그 특정 부분 미션을 클리어한 영상도 따로 찍어서 올렸다가 그냥 지웠거든요. 뭐 별로 올려봐야 뭐 많이 보시지도 않을 것 같아서 그렇게 했는데, 좀 진정들 하시라고 제가 그 스트리밍을 종료했습니다. 솔직히 말씀드리면 정확하게도 그 내용을 잘 몰라요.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, 뭐 사람과 사람과의 갈등이겠죠. 갈등인데, 그게 그 근본 원인이 라이즈 오브 더 로닌 때문인 것 같고, 그래서 이거는 그 분 중에 한 분은 저한테 죄송하다고 그랬어요. 죄송하다고 그랬는데, 아 괜찮다, 그럴 수 있다, 뭐 내 방송에 피해 준 거 하나도 없다, 그냥 그렇게 했고, 일단 그러니까 제 방송이 성토하는 그런 어떤 갈등을 성토하는 방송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고, 저는 그냥 그래요. 이 게임을 그냥 플레이하는 거 즐기는 입장이니까, 그리고 뭐 매국노니 뭐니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한테 뭐 저격한 적 한 번 없고, 뭐 저는 그냥 오히려 죄송하다고 그러고, 그냥 너무 심하게 그렇게 나오시면은 내보내고 그러거든요. 그런 입장을 좀 싸우지 않으려는 입장을 고수하다 보니까, 물론 뭐 게임성 아니면 팀 닌자한테 엄청나게 막 가공할 욕을 하지만 그 이외에 다른 분들한테 욕을 하지 않으려는 게 제 철칙이기 때문에, 그래서 어제 상황 같은 경우는 어제 저녁에 뭔가 격화될 조짐이 보이니까 방송을 종료했습니다. 그러니까 누가 뭐 잘했고 잘못했고를 말하고 싶진 않아요. 저도 그걸 판단을 하고 싶지 않고, 다음에도 또 이런 일이 있으면 그때는 그렇다고 계속 방송을 종료하는 것도 그러니까 그 해당되는 분들을 내보내는 쪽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게 나을 것 같아요. 왜냐면 그게 두 분이든 세 분이든 딱 계시면 그 두 분이든 세 분이든 그 분들로 인해서 다른 분들도 막 이렇게 합세하고 그러면 걷잡을 수 없거든요. 그러니까 둘 중 하나를 택할 거예요. 그에 관련된 분들로 보이는 분들을 이제 죄송하지만 내보내거나 제가 방송을 또 종료하거나, 종료하고 아예 그냥 녹화해서 따로 그냥 업로드를 하거나 그래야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혹시나 어제 방송 종료한 것 때문에 이 상황을 모르시는 분들은 왜 방송 종료했나, 뭐 와이파이 문제인가 이렇게 오해하실 수 있어서 그냥 말씀드렸어요. 게임사가 지랄을 해가지고 문제를 일으키거나 그 게임성이 문제가 된 거는 대놓고 욕을 하지만, 그 이용자 간의 이 다툼은 제가 막 누가 잘했니 잘못했니를 말하기가 어려워요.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해해 주시고, 그런 부분은 제가 좀 안 다뤘으면 좋겠습니다. 그냥 게임만 하고 싶습니다. 게임만 하고 싶고, 그거는 이제 제가 더 이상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사회가 힘들잖아요. 지금 우리나라 출산율이 지금 그냥 뭐 박은 상태인데다가 더 이상 우리나라의 미래도 지금 박지도 않고 다들 힘든데, 우리 게임하는 순간만큼은 설사 그 게임사를 욕하고 뭐 저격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재미잖아요. 좀 변태 같아 보일 수 있지만 그래야지 우리끼리 왜 싸우고 앉았냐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.
지금 우리 이제 앞으로 살 날 뭐 얼마나 되겠어요. 앞으로 100살 더 살기도 힘들어요. 우리가 환경 뭐 미세 플라스틱이니 뭐 그 미세먼지니 이런 부분, 또 배달 음식 이런 걸로 인해서 우리가 뭐 100살 넘게 살 수 있다라고 하지만 사실 솔직히 제 생각 말씀드리면 100살 넘게 못 살아요. 얼마 안 남았다고 크게 보면. 근데 왜 얼마 안 남은 그 시간에 왜 우리가 싸워야 하냐고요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거 그냥 답글 허용할 건데 이 영상의 답글에 아 뭐 누가 잘못했고 아 이것 때문에 내가 했네 이런 거를 좀 달아주지 않으셨으면 좋겠고, 뭔가 격화될 조짐이 보이면 제가 답글을 삭제할 거예요. 삭제할 거니까 좀 서로 좀 싸우지 맙시다. 아, 좀 그렇잖아요. 아, 우리나라 지금 엄청 힘든데 뭐 망하게 생겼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런 걸로 싸우면 되겠습니까? 그냥 게임이 뭐 같다, 뭐 게임사가 뭐 같다 이런 거는 괜찮지만, 아, 오히려 이걸로 인해서 서로 갈등이 봉합이 되면 더 좋겠지만 그게 힘들다면, 아, 웬만하면 좀 갈등을 좀 봉합하려고 노력을 하는 부분도 좋을 것 같아요. 조심스럽습니다. 아, 하여튼 좋은 하루 보내시고 이따 스트리밍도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